지금까지 배운 것을 토대로 저희가 미션을 드릴 겁니다. 자, 제한 시간은 40분이고요. 퍼스트 블러드를 만드는 것, 포브를 만드는 것, 드래곤 막타를 쳐라! 미션 테스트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늘의 MVP가 되겠습니다.
10death만 안 할 거예요.
이길 수 있을까요, 저 정도면?
충분하죠.
SKT가 지금 여기 있었으면 못 이겼어요. 저 보때 못 이겨요. 방송인이라면 거짓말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저 나가버렸어요.
괜찮아요.
다시 들어가시면 돼요.
이런 게 전문 용어로 트롤이란 얘기가 있어요.
팩이 보세요.
앞발키리를.
제가 가르쳤습니다.
이야.
좋아요, 좋아. 확실히 괜찮네요. 미드 봤어? 미드 봤어? 이렐리아 점멸 뺀 거요?
자,
선취점!
어?
와!
레오나!
잡힌 거예요.
선취점이 났습니다.
잡힌 거예요.
잡혔구나.
아, 티오
아,
이게
다이브 무리했습니다.
와, 다이브까지.
기세는 좋았다. 피니 선수 렉 걸린 거 아니죠? 어디 가신 거 아니죠?
혜빈님의 AI예요? 지금?
그 와중에 혜빈이는 CS 0개.
귀신의 집인가요, 여기?
왜 죽지 않을까요, 상대팀이?
너네가 약해서 안 죽겠죠?
저희 잘하죠?
그러니까 상대가 지금 사람이 아니에요.
네.
예.
이쪽도 사람이 아니에요, 지금. 지금 컴퓨터 살짝 멈췄네요. 도저히 컴퓨터도 견딜 수 없는 경기력이다. <laughs>
작전을 해볼게요. 5명이 우물에 뭉쳐요.
한 명만 오면 돼요.
누가 안 오고 있어요?
누굽니까, 안 온 사람?
누구예요?
미아핑도 그럴 때 좀 찍어주시고.
다 왔어요.
누가 미아예요? 예, 미드로 달립시다. 미드! 이제 3분 뒤에 상대 포탑은 깨져 있을 거예요.
네.
죽여요?
킬각 잡았나요?
예, 예.
<laughs>
저희 수준이 어느 정도예요?
T1 박살내 수준입니다. <laughs> 회개하겠습니다. 만골드 차인가요, 지금?
자,
와우!
오, 정조준가 있었어.
오, 성공.
대박.
자, 한타가 제대로 열렸는데 늘보공주가 먼저 죽고.
이거 이겼는데?
진짜 이겼는데.
이거 싸움 이기잖아, 지금. 왜 다들 미니언들을 치고 있어?
저기 지금 손 놓으신 분들은 뭐예요, 지금? 손 놓은 건 뭐예요?
사망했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자, 미드, 왔는데? 뭐야?
아니, 왜 아무도 안 쳐, 포탑을.
포탑을 밀 수가 있나?
이분들 뭐지?
자, 바나나님이 그
바나나요? 바나나요?
콜텐님? <laughs> 누구시지?
아니 근데 지금 적이 너무 많아요.
저긴 지옥이에요.
여기가 진짜 전쟁.
<laughs> 저긴 지옥이야.
나 뒤에서 열심히 했다고.
가만히 계셨어요.
그 앞에서 해주라.
자, 1K도 못하고 있다는 것도 되게 대단한 거예요. 진짜로.
GG.
아, 수고하셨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24분 만에 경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조금 룰을 바꿔서 가장 적은 데스를 한 사람, 가장 많은 CS를 먹은 사람, 최저 데스는 육개장짱!
그래요? 오!
가장 많은 CS를 먹은 사람은 늘보 곤주입니다.
느보곤주! 저의 또 제자
오!
이게 또
아니겠습니까?
이게 뭐야?
이게 뭐예요?
미니언을 가장 잘 먹은 사람. 그리고
아, one kill도 못했지만은 최저 데스로 MVP에 뽑혔습니다.
1등한 우리 친구들한테 선물을 준비를 했어요. 우리 선생님들이 들고 계시죠? 15초 단독 one shot.
15초.
안녕하세요. 저는 구구단 하나입니다. 오늘 제가 최저 데스로 MVP에 올랐습니다.
왜 이렇게 길어요? <laughs> 나 근데 지금 속고 있었어.
여러분, 롤 많이 많이 해요, 우리.
아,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또 선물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렇죠.
한정판 미스터리 박스가 하나, 그리고 소희 양에게 저희가 드리겠습니다.
네.
덕분에 이렇게 귀여운 나르도 갖게 되었습니다.
한마디씩 들어볼까요?
T1 분들 기다리십시오.
T1 여러분들 긴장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SKT T1 페이크 보고 있나? 가만두지 않겠어.
페이커가 누군지는 알고 하는 소리인지 모르겠지만.
SKT T1 뭐 결과 나왔네요. 감사합니다.
결과 나왔네요. 결과 나왔어. 결과 나왔어요.
나왔어요.
맞아요, 맞아요. 저희가 코치한 팀입니다. 구구단 팀. 기다리세요. 김종규 코치 부진이 없다고요? 이번에 있습니다.
정균아, 긴장해라 진짜.
편집 좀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가르친 이 팀 SKT 박살냅니다.
SKT 잡기 위해 만든 팀입니다.
드림팀.
자, 이렇게 해서 구구단과 함께하는 트레이닝 캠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다음 SKT T1과 함께하는 핸디캡 매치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1 스타트! T1을 이기기 위해서 연습을 시작하겠습니다.
구구단 브리게!
좀 죽어야 되는데.
야, 여기 뒤에 물약 있어. 이거 좀 먹어.
야야, 저거 죽여. 포탑, 포탑, 포탑. 이제 깨야 돼, 이거를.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예.